안녕하세요. 희망의 엔진 크라우드 펀딩의 김지윤입니다. 저는 지금 가평에 와 있는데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아주 특별한 벽난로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업체는 특허 기술로 성능 좋은 벽난로를 생산하고 있으며 저희 벽난로는 특허 기술로 삼십 초 이내면 누구나 쉽게 점화가 가능하며 황토 내화재로 축열 기능과 복사열, 원적외선이 계속해서 발산이 됩니다. 벽난로의 치명적인 단점 세 가지가 있는데 점화가 매우 어렵고 화실문을 열 때 연기나 그름이 나오며 장작 소모가 많고 열 효율이 적다는 것입니다. 저희 업체에서는 치명적인 단점 세 가지를 완벽 보완하여 성능 좋은 벽난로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사님, 그렇다면 시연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자그마한 불씨를 화실 안에 넣습니다. 그리고 장작을 차곡차곡 쌓습니다. 예, 잘 싸시고요. 그 다음에 화실 문을 닫으시고요. 그 다음에 로스트홀 특허 기능을 작동시키기 위해서 바람 구멍을 열어줍니다. 이렇게 열어주고 삼십 초를 기다리시면 불이 붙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겨울을 따뜻하게 화롯불 벽난로 화이팅!